안녕하세요. 던전 제작자 방방입니다. 협동이라는 건 뭐 우리 되게 흔하게 사용하는 거니까 그 안에서도 우리는 탱딜 힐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기 직업군에 맞게 정상적으로 행동을 하고 그걸 특히 아주 잘하면은 클리어를 할 수 있게 만들어진 던전이 벨릭의 신전이죠. 이제 신뢰라는 측면에 있어서는 우리 같은 편의 움직임만 보고도 어느 정도 커뮤니케이션이 되도록 이 패턴에 대해서 알고 지금 대응을 하는 것이면 그럼 이 상황에서 나는 어디를 움직여야 되는지, 결국에는 신뢰라는 키워드. 벨리카 지하관문하고 벨릭의 신전은 애초에부터 하나의 스토리를 상정하고 이제 제작이 돼서 실제 전반적인 배경 컨셉이나 몬스터뿐만 아니라 하나의 던전이 이어져서 시작되는 것처럼 만들어졌습니다. 외형적인 측면에서는 아마 실망할 일 없는 그런 던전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상하급으로 난이도를 나눠서 제작을 했고, 난이도 밸런싱을 할 때 좀 신경 써서 만든 부분들이 단순히 난이도만 하향시키는 건 좀 피했습니다. 상위 던전을 클리어하면서 학습을 하면은 최상위 던전에서 기본적인 플레이는 할 수 있는데 거기서 분명 새로운 패턴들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게 매우 재밌을 겁니다. 정신적으로 진짜 아플 거예요. 마우스 여러 개 부셔질 수도 있습니다. 다르칸하고 듀리온이 사용됐어요. 원래 다르칸하고 듀리온 자체가 되게 욕심나는 네임드긴 했어요. 각각 되게 개성이 강하고 특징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좀 수정을 하고 싶었던 부분들이 분명 있었거든요. 패턴이 추가됐고 재밌을 거예요. 이상 벨릭의 신전에 대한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기대해주세요.